됐다.
됐다.
여기 여기.
자, 우선 일단 먼저 하나 골라서 까.
어, 나 이거.
난 이거.
누구 먼저?
너 저, 일단 깐, 깐 사람부터.
너 먼저.
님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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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피야.
하나, 둘, 셋.
어, 피카츄!
오!
야!
나는
피카츄, 피카츄.
어!
어, 저거
가자. Let's go. 왜, 뭐 해줘, 뭐 해줘.
아, 나 귀, 귀 빨개졌어. 나중에.
나 방금 뭐, 방금 본 거
방금 노,
왜?
같은데. 노란 색깔을 봤는데.
노란색을 봤는데.
어?
피츄?
까꾸. 아, 이거 도영
아.
피츄!
하고 싶어.
어! 귀여워.
도영아 가고 싶어 했던 거.
괜찮아.
어, 얘랑 얘랑 나오면 돼. 하나,
제발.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노란색인데.
노란색이었는데?
어, 노래.
어?
어? 어? 괜찮아. 돌파석도 귀엽네.
귀여워. 너무 사고 싶었어. 근데 진짜 너무 노랑노랑해.
예.
그러니까.
그러네.
와, 씨, 중심이 안 잡히는데.
가능? 가능? 아니, 앉아. 어, 뭐야.
마지막!
이렇게 하고? 불안한데?
아 존나 이런 거 추천해준다고.